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어제는 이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진 못했지만 복음을 전하며 일어날 어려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지만 있을 것이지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이루어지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만 믿고 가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만 믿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1차적으로는 12 제자에게 하시는 특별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마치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이 모세오경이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면서 동시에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는 12 제자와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덜 직접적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은 우선순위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34절 말씀 보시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왜 그러냐면 예수님을 믿으면 바뀌는 것이 있습니다. 바뀌기 때문에 어제와 같은 오늘이 이어지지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무엇이 바뀌는가? 소속이 바뀝니다. 그리고 소속이 바뀌면서 또 뭐가 바뀌냐면 가치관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35절 보시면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왜 자기 집안 식구가 원수처럼 여겨지게 되는가? 가치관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집안 모임에서 두 이야기 하지 말라고 하죠. 뭐죠? 정치 얘기, 종교 이야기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요? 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죠? 가치가 충돌하니까 싸우죠. 다툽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37절에 아버지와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가치가 달라진 것이죠. 어떻게 달라졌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 나에게 합당한 자는 누구냐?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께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도 예수님께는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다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이죠. 그러면 예수님께 속한 사람, 예수님께 합당한 사람, 그리고 가치관이 바꾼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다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바뀐 사람이죠. 그리고 예수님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책임을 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숨을 걸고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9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무엇을 잃고 무엇을 얻을까요? 예수님을 잃고 예수님을 얻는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내 생명, 내 목숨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이 둘 중에 무엇을 우선할 것이냐, 그 말씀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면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일단 살아야지, 살고 봐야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런 모습도 봅니다. 일단 살기 위해서 내가 소중하게 여겼던 것, 내 신념, 내 가치관을 포기하고 살기 위해서 다른 것을 선택하면 그 남은 평생을 어떻게 살아가죠? 후회하며 살아가죠. 내가 그때 그러지 말걸. 평생을 후회하며 살아도 사는 것처럼 살지 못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후의 삶은 후회만 가득한 삶이죠. 그러니까 내 목숨을 위해서 일단 살아야지, 그게 아닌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일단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왜 사는지, 그 사는 목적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삶의 방향, 삶의 목적, 삶의 가치가 바뀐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살던지 죽던지 무엇이 되던 간에 하나님의 사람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뭐죠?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우선할 거냐, 아니면 내가 일단 사는 것을 우선할 거냐, 요것을 놓고 하시는 말씀인 것이죠. 나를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저버리면 그러면 결국 예수님을 잃을 것이고, 내 목숨을 포기하더라도 예수님을 붙잡으면 그럼 뭘 얻어요? 예수님을 얻는 것이죠. 그리고 영원토록 후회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얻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의 원수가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내 모든 가치관이 바뀌었기 때문에, 뒤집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돼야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12 제자를 보내며 이렇게 격려하십니다. 40절 말씀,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를 내가 상을 내리고 너희를 영접하지 않는 자를 내가 벌하겠다. 격려하시면서 응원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오늘 예수님께 합당한 자 그리고 합당하지 않은 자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 합당한 자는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맞춘 사람, 그 기준을 예수님께 둔 사람이 예수님께 합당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서 소속이 바뀌면서 사는 이유와 목적이 완전히 바뀌어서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선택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께 합당한 사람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사는 사람이라는 말씀일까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이 정체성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께 합당한 사람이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이 살 수 있습니다. 사실 삶의 모습 자체는 다르지는 않아요. 왜냐? 우리도 하루에 3번 밥 먹잖아요. 안 믿는 사람도 똑같이 밥 먹잖아요. 하루에 3끼. 그렇잖아요. 똑같이 나가서 일하고 직장에서 돈 벌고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는 자고, 그 삶의 모습은 겉으로 볼 때는 똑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선택의 기로 앞에서 이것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이 순간에 나는 이것을 선택하겠다. 이게 다른 것이죠. 여기서 다른 것입니다. 나는 그 순간에 무엇을 선택하는 사람이 될까요? 나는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그 순간에 예수님 편에 서서 그것을 선택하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렇게 선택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모를 때에는 예수님 밖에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 믿고 난 후에는 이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 합당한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따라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옵소서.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